현재 시각 시월 사일 오전 아홉 시 이 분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과거에 시월달 통계 자료를 보면 비트코인이 시월달에는 좀 강세를 보였어요. 대부분. 그래서 우리도 어느 정도 희망을 가지고 좀 상승할 거라는 거에 희망을 가지고 차트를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이 좀 올라줘야 다른 알트코인들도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비트의 방향성이 아주 중요하죠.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현재 가격이 육만 오백오십 달러 부근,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오만 구천백이십이 달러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위에는 육만 천칠백십 달러인데요. 아, 칠백오십 달러 정도 되네요. 요새 가격 기준으로 오늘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평선을 좀 켜보면 모여있는 상태거든요. 제가 이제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여있으면 어느 한쪽으로 방향이 빵 하고 터집니다. 그래서 힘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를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상승 중에 약간 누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보는 그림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큰, 크게 보면. 근데 단기적으로 뭐 단타 매매하시는 데는 크게 방향이 중요하진 않죠. 뭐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차트가. 그런데 일봉상으로 약간 좀 길게 보시려고 하는 분들 관점에서는 어 제가 보는 이제 좀 길게 보는 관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살짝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 상방으로 보고 있어요. 제가 엊그제도 차트 그 아침에 이제 영상 찍으면서 말씀을 드린 게 상승 중에 눌림이 오고 있는 거지 완전 하락으로 돌린 게 아니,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눌림이 어디까지 올 것인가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래쪽에 지금 하나, 둘, 세 번째 캔들. 지금 오늘 캔들이 만약에 이 가격대를 지켜준다고 하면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상방으로 시작이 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동평균선 힘도 모으고 있고, 그러니까 어떤 지표든 수렴 발산을 기본 개념으로 하거든요. 가격과 시간을 기준으로. 그러면 그 가격대에 어떤 힘들이 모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눌림이 어느 정도 왔다고 봐요. 그래서 피보나치를 그려봐도 거의 영 점 오 구간에 거의 다 왔어요. 지금 그러면 영 점 삼팔이 구간은 아래로 지금 돌파를 해서 위로 뚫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영 점 오까지는 아직 내려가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영 점 오까지는 한번 기다려 볼 텐데, 지금 여기에 매물대 기반 여기 저항이 생겼었는데 이 지지 라인이 어떻게 될지 지금 잘 지켜보셔야 돼요. 만약에 육만 오백오십 달러가 하방으로 이제 뚫리게 되면 아래 지지 라인은 오만 구천백이십이 달러, 좀 전에 말씀드린 그 가격대예요. 그래서 오늘 요 오만 구천백이십 달러, 그 다음에 육만 오백오십 달러, 육만 천칠백오십 달러 요 세 가격을 좀 잘 지켜보시고요. 어느 쪽으로 방향이 터지는지, 만약에 이게 눌림이 온다고 하면 조금 더 눌렀다가 영 점 오 구간, 피보나치상 영 점 오 구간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구름을 한번 켜봐도요, 가격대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요 가격대 여기에 지금 지지 매물대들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봉상 일목구름을 위로 돌파를 하고 지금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여기서는 약간 어느 정도 강력한 반등이나 아니면 하락이나 이런 반응이 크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온 상황이고, 약간 희망적인 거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fair value gap이 연속으로 지금 생겼어요. 일봉상 fair value gap입니다. 그러면 이 갭이 생기면 채우러 갈 가능성이 크다고 했죠. 계속.
그러면 이제 다른 테더 dominance 보시면서 방향을 잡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전에 말씀드린 육십오 케이를 위로 강하게 뚫었지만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완전 상승을 돌, 그 하질 못하고 약간 지금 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멈추는 건 아니에요. 이게 완전 하락으로 돌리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현재 어디까지 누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여기가 좀 약간 아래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가 부근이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부터 저는 만약에 현물로 들어가면 분할 매수로 들어갈 거고, 물론 좀 판단을 해봐야겠지만 선물로 들어갈 거면 전 단타에서 여기 한 시간 차트나 네 시간 차트 보고 좀 매물대나 이런 거 기반으로 해가지고 들어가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저점이 지금 조금씩 낮아지고 있지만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발산을 하려고 힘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시간 차트도 보면은 divergence가 이미 컨펌이 됐어요. 여기 상승 divergence, 알에스아이는 올라갔고, 어, 캔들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아, 그 알에스아이 상으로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잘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한 시간 차트에서 추세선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그어보시고요. 현재는 어, 추세선 넘어섰네요. 넘어서고 약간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상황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계속 하는 거 있죠. 한 시간 매물대 박스. 지금 이 캔들이 어느 정도의, 음, 가격대로 마감을 할지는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된다. 한 시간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 그러면 열 시에 이제 확인을 하고 그다음 위로 올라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 좀 잘 지켜보면서 매매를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한 시간 매물대 박스 제가 계속 말씀드린 요 그려놓고 위로 가는지 아래로 가는지 판단해 보시고, 그러니까 지켜보시면서 근거 하나둘 종합해가지고 판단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길게 보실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일봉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약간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는 여기서는 매도를 잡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더 눌림이 올 건지 아니면 여기서 지지받고 바로 올라갈 건지 요것들은 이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물론 지켜보면서 해야겠지만 큰 방향은 일단은 근거가 상방이라는 게 좀 많죠. 일, 그 이동평균선 모이고 있고 위로 계속 뚫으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차트상으로도 이전 고점 뚫었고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지 매물대 많고 일목구름상 돌파를 하고 현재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방으로 돌파를 하고 오십 선 아래에 있긴 하지만 이 약간 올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무조건 여기서는 매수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상승 중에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다. 크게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산맵 가보면 위쪽에 이제 좀 가깝죠. 현재 가격 기준으로 위쪽 매물대 좀 가까워요. 그러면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청산맵 상으로는 그래요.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확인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주요 일정을 보면 어, 아홉 시 반에 비농 지표 있죠. 그러니까 우리 경제나 코인, 주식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치는 사 대 지표 있죠. 그 중에 하나인 비농 지표 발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업률 발표가 연이어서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오늘 차트가 좀 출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시간에는 포지션을 잡지 마시고 좀 잘 지켜보시다가 추세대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현물 중에 시바이누를 얼마 전에 이제, 어, 현물 타점 업비트에서 잡아가지고 한번 익절을 했죠. 익절하고 나서 지금 약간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비트랑 거의 상황이 비슷해요. 그래서 일봉상 하락 트렌드 라인 위로 돌파를 했고 살짝 눌림이 왔다가 이전 고점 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게 강하게 밀어 올리면서 이전 고점 부근을 정확하게 찍고 지금 다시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가격, 이게 저항이 뚫리면 지지가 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이전 고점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더 찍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가격 기준으로 앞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잘 지켜보시면서, 시바이누가 어떤 큰 호재나 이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데 별로 크게 관심이 없기 때문에 뉴스나 이런 것도 뭐 사실 잘 안 보죠. <laughs> 그런데 차트 상으로는 일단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온 상태고 이전, 어, 저항을 돌파를 하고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가격대가 영 점 영이일사사칠 정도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저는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고요. 가장 고점부터 지금 가격이 저점까지 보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근데 제 경험상 이제 코인이, 어, 현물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게 되면 좀 어느 정도 상승을 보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근거들이 중첩되기 때문에 시바이누 현재 뭐 손절 가격 정확하게 정하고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다른 분들 그 분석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어, 경험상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코인 현물이 하락을 하면 어느 정도 상승을 보였던 경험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저항 라인 다 뚫고 이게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요 현재 가격부터 삼분할 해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어, 어느 정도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